그 밟아! 밟아! 후후! <laughs> 자, 빠르게 필요해주고요. 피씨 크아 생각하며 추억 가득 안고 크아M을 깔았더니 뭔 놈의 스킬은 이렇게 많고 뭔 놈의 아이템이 또 이렇게 많는지 지갑에 돈은 없는데 말이에요. 도대체 뭘 골라야 할지 몰라서 유튜브를 뒤적뒤적 하다가 제 영상을 찾아오셨다면 빙고! 아주 잘 찾아오셨습니다. 요즘 이런 질문이 굉장히 많아요. 도대체 어떤 캐릭을 해야 하나요? 그래서 제가 아주 야무지게 준비했습니다. 바로 쉐어티비가 추천하는 크아M의 최고 효율 캐릭터. 일단 그 전에 여러분 박수 한 번만 주십시오. 와, 제가 오직 아이패드와 솔렉만으로 골드 삼에서 다이아 티어까지 올라왔습니다. 오호호호호. 앞으로 다양하고 재밌는 크아M의 전략을 정말 많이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 자주 제 채널을 찾아오셨으면 좋겠네요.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사실 캐릭은 취향이에요. 이 크아M에는 정말 다양한 모드가 있고 또 다양한 아이템과 스킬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걸 취향에 따라서 느낌에 따라서 잘 조합하면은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사실 초보분들은 또 이것조차 어렵죠. 그래서 오늘은 제 경험으로 오직 저의 주관으로 한번 추천을 드려볼게요. 일단 제가 생각하는 모바일 크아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스피드, 속도입니다. 이유는 너무 간단해요. 첫 번째는 물풍선에 갇힌 아군이나 적군한테 빠르게 다가가서 게임의 주도권을 쉽게 가져갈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아이템 경쟁에서 이겨가지고 조금 더 빠르게 능력을 강화할 수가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쿨 타임 감속 아이템까지 빠르게 먹으면서 훨씬 더 유리하게 승리를 이끌 수 있어요. 세 번째는 후반 가면 갈수록 물풍선을 막 놓는 싸움이 자주 일어나는데 이때 역시 스피드가 빨라야 심리 싸움에서 유리합니다. 자, 그렇다면 스피드가 좋은 캐릭터는 과연 뭐가 있느냐? 바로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는 배지, 둘째는 다오, 셋째는 덴키예요. 이유는 캐릭터를 오 성까지 업그레이드 했을 때 최대 스피드인 팔 단계를 가질 수 있는 친구들이기 때문인데요. 이 중에서는 그냥 취향에 따라서 사실 마음에 드시는 아이를 콕 찍으시면 돼요. 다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캐릭 자체 특성까지 스피드가 붙은 배지와 덴키를 사용을 하는데요. 또 이 중에서도 같이 하는 팀원의 성향을 판단해서 팀원이 조금 공격적인 성향이다 그러면 죽을 확률이 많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군이 죽었을 때 스피드가 빨라지는 덴키를 주로 하고요. 나머지 상황에서는 배지를 많이 쓰고 있네요. 자, 그러면 오늘은 배지 플레이를 그동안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또 다른 스피드 캐릭 덴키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쓰리, 투, 원, 버블 버블. 자, 일단 노멀 매치를 보여드릴 건데요. 이번 저의 덴키 컨셉은 우리 바로 방배동 힙합 빠삐용 컨셉이에요. 호호호, 보시는 것처럼 비니에다가 선글라스, 뒤에 기타까지 아주 보헤미안 그 자체예요. 이거 고등 래퍼 나가도 되겠어. 오케이, 자, 게임 시작했습니다. 아주 달콤한 우리 과자 케이크맵으로 시작을 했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우리 스웩이 엄청 넘치는 덴키의 모습이에요. 스웩, 스웩. 아, 움직이는 것 자체가 그냥 빵대 흔들면서 스웩이야 이거는. 호호. 자, 지금 위에 지금 캐피가 있는데 바로 우리 캐피를 물풍선 안에 갇혀줄 수 있도록 오케이, 좋아요. 벅벅. 자, 오늘 어, 야, 너무 물풍선만 나오는데 하지만 괜찮습니다. 이거 물풍선도 요요요요. 아이, 너무 물풍선만 나오는데? 자, 괜찮아요. 일단 벙이 탔고요. 우리 벙이, 자, 스피드가 좀 나와주시면 오케이. 자, 좋고요. 어, 꺼비, 꺼비, 꺼비! 나이스 샷! 이게 바로 뭐다? 스피드의 댕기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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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웩, 스웩, 아이쿠! 이런, 이런, 캐피. 거기 있었니? 나 못 봤잖아. 한번 쭉, 오케이! 거북이 감전됐대요. 아, 거북이래. 두꺼비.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Sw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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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ag. 바로, 스-, 그래도 상대보다 빠른 스피드죠, 아직까지. 풀, 풀 스피드는 아닌데. 요요요요요요요요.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어요요요, 어요요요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 어, 저, 내, 내 신발, 내 신발, 내 신발. 오케이. 자, 이거 먹으면 full speed. Nice. 오케이, 좋아요. 자, 풀 스피드예요, 지금. 가가지고 다트 한번 눌러줄게요. Sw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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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ag. 오케이, 바로 이게 바로 double kill. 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 호호, 원숭이 나무에 올라라. 호호, 아주 지금 살맛 났어요. 스피드가 빠르기 때문에 굉장히 자유자재로 움직이고 있고, 오케이, 더블 킬. 호호, 나이스. 바로 이거지. Monkey monkey magic. 좋구요. 저저저저저저, 오케이, 오케이. 오, 우리 데지니 씨가 요요요요요요요요요 느리지, 느리지, 느리지. 어, 저거, 네네네네네네, 더 빠르게. Bubble, bubble, pop pop. 어, 너무 빨라. 스피드 댕기. Bubble bubble. 자, 방배동 힙합 빠삐요. 쇠공디 흔들면서 또 두 번째 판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일단 지금 제가 아이템으로 이 버네너, 댕기가 좋아하는 버네너를 갖고 왔어요. 이거 밟으면 미끄러지는데, 아, 과연 이걸 당할지 모르겠네. 잘 안 써봐가지고. 일단 저 밑에 있는 멍청하게 생긴 배지한테 한번 놀려고 하는데, 오케이. Swag, swag, swag. 오케이. 어, 어, 야, 이거 언제 여기다 놨어? 와, 나 화났어. 나 이거 화났어. 나 버네너 여기 놓을 거야. 와, 나를 당황시켜. 쪼쪼쪼쪼, 오케이. 스웩! 하하, 밟았대요, 밟았대요. 오, windmill을 하네, 거기서. 빠색, 차차, 파차, 파차, 파차. 이게 바로 댕키 댕키 매직. 어, 방금 다트 좋았다. 자, 이 밑에 있는 배치한테 지금 이거 복수를 해야 되는데요. 자, 복수는, 오, 빠르게 스피드, 스피드, 두두두두두, 가둬버리기. 오케이, 스피드, 스피드, 빠세, 댕키 댕키 매직. 어, 스피드로 또 가가지고 빠르게 구해주고요. 좋고, 여기다가, 자, 우리, 어, 몽키 매직. 버네너 하나 놨어요. 어, 아, 저건 너무 멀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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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하. 그 밟아! 밟아! 후후! <laughs> 자, 빠르게 필해주고요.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너무 재밌는데, 이거? 자, monkey monkey magic. Swag, swag. 좌우로 스웩! 허허, 걸렸대. 오, 와우. 정화 갖고 있네? 야, 좀 하시는 분들인데요, 이거? 저저저저저저저. 나는 또 이거, 이거 있지요. 자, 빠르게 sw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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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ag. Bubble, bubble, pop, pop. 자, 스피드가 정말 강점이에요. 두두두두두두. 다시 한번 가가지고 휴후후후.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요리조리 피해버리고 요요요요요 아무도 못 잡겠지. 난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보다 빠르게 나는 배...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 너무 시끄럽게 하는 것 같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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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가겠다. 자, 위험한 만 우후! <laughs> 바로 이게 바로 뭐다? 이게 바로 스피드의 댕기다. 다시 여기다 바나나 놓고 다 진짜 <laughs> 아이고 왜 밟았어요? 다시 오케이 통 두두두두두두 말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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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버블 버블 파파. 이게 바로 스피드 몽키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더 재밌는 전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쉐끼르?